성탄목의 기원은 주후 약 육, 칠 세기에 유럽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성탄 전야에 교회 안이나 교회 앞 광장에서 성경의 내용을 소재로 한 일종의 연극놀이를 하곤 했는데, 거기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이 바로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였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의 주된 장식은 바로 생명나무였습니다. 그러나 한겨울에 어디서 나뭇잎과 열매가 달린 나무를 찾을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계절의 유일한 상록수인 전나무를 가져다 놓고 생명나무를 상징케 했는데, 이것이 바로 성탄목의 유래입니다. 성탄목은 바로 에덴 동산에 있었던 생명나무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새의 줄기에서 그리스도가 오심을 상징하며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바로 그 나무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옛날부터 성탄절이 다가오면 예배를 드리면서 성탄목을 장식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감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성탄목에 주님을 상징하는 몇 가지 장식들을 붙이면서 찬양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